양 박사님 그 춤 사건 이후, 노래하신 사건 이후로, 예, 그 노래 때문에 박찬대 최고위원님이랑, 우정에 금이 가고 있다.
예, 예, 예. 예.
요즘 이런 그 풍문이 돌고 있습니다. 예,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아, 근데
네, 노래하시고 나서 지금 충격이 큰데.
제가 교회 오빠만큼 할 수 있겠어요?
아, <laughs> 교회 오빠.
정말 우리 교회 오빠 그 찬대 최고의 노래와 춤을 제가 어떻게 따라가겠어요?
네. 네. 아, 그래도 노래 잘 부르셨습니다. 그때 댓글 엄청 달렸어요. 네, 노래를 잘하셨는데, 네.
아니, 나는 그거 봤어. 나두잼 TV가 편집한 거를 봤는데, 아, 정말 부끄럽더라고.
아, <laughs> 네.
그리고 우리 청래 최고가,
네. <laughs> 아, 정청래 의원님, 아, 네.
우리 청래 최고가 내가 보면, 청래 최고는 가사를 다 외우더라고.
네. 아, 네. 맞습니다. 네.
그리고 찬대 최고도 가사를 다 외워. 나는 후렴구도 헷갈려. <laughs> 저는 이제 이 전자시대 세대가 다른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아, 세대가 다르다.
예. 그 사람들은 너무 아날로그고, 예.
아, 양 박사님, 잠시만요. 여기서 박찬대 의원 개그 하나만. 세 대요. 한 대, 두 대, 세 대, 네.
탄대. 밥 탄대. <laughs> 우리 찬대 최고가 노래 부르고 춤출 때 밥 탄대.
여러분들 죄송합니다. 사과드립니다. 네. 네. 아.
<laughs>
<laughs> 네.
아, 저는 찬대 최고하고 청래 최고 사이에서 너무 힘들어요.
네. 어떤 점이 힘드십니까?
계속해서 대도 안 하는 개그를 하잖아.
네. 아, 박찬대 최고님이요? 아, 이쪽, 예. 네.
그 아재 개그를 하잖아.
네.
그러면 나는 억수로 센스 없이 시대에 뒤떨어진 사람처럼 느껴져.
아, <laughs> 네.
그래서 이제는 박찬대는 오로지 밥 탄대로 제가 밀라고요.
네. 자, 여러분들은 지금 박찬대 최고위원님을 디스하는 방송을 보고 계십니다. 네, 양문석 박사님, 제 말씀하신 이 내용은 제가 꼭 편집해서 박찬대 최고위원님한테, 예, 아주 이쁘게 편집해서 하트까지 그려 넣어서, 예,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꼭 보내주세요.
<laughs> 박찬대.
밥 탄대!
<laughs> 그러면 이제, 그때 당시에 이제 이렇게 말씀하시죠. 양문석? 이러면서 이제, 예, 아, 재미없습니다. 고맙습니다. 이따 뵙겠습니다. 네. 자, 일단.